여러분, 아침에 계란 먹으실 때 노른자 버리고 흰자만 드시는 분 계신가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노른자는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보셔야 합니다. 50대 이후 노른자를 버리는 순간 여러분의 눈 건강과 근육이 급속도로 무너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지난달 서울의 한 대형 병원에서 만난 김모 씨는 3년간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이유로 계란 노른자를 피하고 흰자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건강검진에서 근감소증 진단을 받았고 안과에서는 황반변성 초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충격적이었어요. 노른자를 드셨다면 이렇게까지 악화되지 않았을 겁니다. 부산의 박모 씨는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흰자만 먹으면서 단백질 보충한다고 자신했는데요. 얼마 전 계단에서 넘어져 대퇴골 골절을 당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근육량이 동갑 평균의 70%밖에 안 됐어요. 노른자에 있는 필수 영양소를 3년간 안 드신 결과였습니다. 대구의 이모 씨는 눈이 침침해져서 안과를 찾았더니 황반변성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루테인 영양제는 매일 드셨나요? 의사 선생님 질문에 네, 3만원짜리 비싼 거 먹었어요 라고 답했는데요. 알고 보니 매일 아침 버렸던 계란 노른자 2개면 루테인 영양제보다 흡수율이 훨씬 높았다는 사실에 허탈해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버리는 그 노른자에 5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핵심 영양소가 몽땅 들어 있었던 겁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계란에 대한 모든 오해가 풀리실 겁니다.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계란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막는다. 이건 1913년 러시아 과학자가 초식동물인 토끼에게 계란을 먹여 실험한 결과에서 나온 잘못된 정보입니다. 잡식동물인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는 실험이었던 거죠. 2015년 미국 식사지침자문위원회가 공식 발표했습니다. 계란 섭취와 혈중 콜레스테롤은 연관성이 없다. 하루 콜레스테롤 섭취 제한량 300mg 권고를 완전히 철회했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이제 콜레스테롤 섭취 한도 자체를 없앴어요. 왜 그럴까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의 80%는 우리 간에서 만들어집니다. 음식으로 먹는 콜레스테롤은 고작 20%만 영향을 미칩니다.
더 놀라운 건 계란을 먹으면 우리 몸이 알아서 간에서 콜레스테롤 생산을 줄인다는 겁니다. 하버드대 의학박사 닉 노르비츠는 극단적인 실험을 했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계란 24개, 총 720개를 먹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2주 만에 2% 감소했고 한 달 후엔 18% 떨어졌습니다. 콜레스테롤 섭취량이 5배 증가했는데 오히려 수치가 내려간 겁니다. 서울대 보라매 병원 순환기내과 김상현 교수님 말씀입니다. 심혈관 질환과 당뇨병 환자는 섭취를 제한해야 하지만 일반인은 하루 2개 정도 자유롭게 먹어도 괜찮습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서도 계란에 든 불포화지방과 레시틴이 오히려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계란 노른자에 있는 레시틴이란 성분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해서 실제로 체내에 흡수되는 양이 일부에 불과합니다. 서울대 최윤재 교수님 연구에 따르면 정상인의 경우 계란 섭취는 심혈관계 질환 발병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히려 혈액 내 항산화 성분 농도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영국 의학저널에 실린 중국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계란을 먹은 사람이 거의 안 먹는 사람보다 심근경색과 뇌졸중 사망률이 18% 낮았습니다. 계란을 많이 먹는 일본, 멕시코, 프랑스, 스페인의 관상동맥질환 사망률이 세계에서 가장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럼 진짜 문제는 뭘까요? 바로 포화지방입니다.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아니라 아이스크림, 붉은 고기, 버터, 많은 빵 같은 포화지방 음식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올립니다. 계란 노른자만 피하고 이런 음식 드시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제 노른자에 숨겨진 놀라운 영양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루테인입니다. 50대 이후 황반변성으로 시력을 잃는 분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루테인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청색광을 차단하는 천연 필터입니다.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가 놀랍습니다. 하루 계란 한 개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황반변성 위험이 43% 낮았습니다. 거의 절반이 줄어드는 겁니다. 계란자조금관리위원회가 65세 이상 노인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하루 계란 한 개씩 5주간 먹었더니 혈액 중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각각 26%, 38% 증가했습니다. 단 5주 만에 이런 변화가 온 겁니다. 더 중요한 건 흡수율입니다. 시금치나 케일에도 루테인이 많지만 계란 노른자의 루테인은 지방과 함께 있어서 체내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
미국 퍼듀대학 연구에서 계란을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카로티노이드 흡수율이 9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루테인 영양제 한 달치가 3만원입니다. 계란은 10개에 3,000원입니다. 하루 2개면 600원으로 영양제보다 흡수율 좋은 루테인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훨씬 효율적이죠. 그런데 조리법이 중요합니다. 프라이팬에 센 불로 조리하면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70% 이상 파괴됩니다. 반숙이나 삶은 형태로 먹어야 영양소가 그대로 살아남습니다. 노른자에는 비타민 A, D, E, K와 6가지 비타민 B군도 풍부합니다. 특히 콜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요. 콜린은 기억력을 증진하고 뇌세포를 활성화합니다. 삶은 계란은 쇠간 다음으로 콜린이 많은 식품입니다. 알츠하이머병 예방과 간 보호 효과도 있습니다. 철분과 아연도 노른자에 집중돼 있습니다. 빈혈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흰자만 드시면 이런 영양소를 전혀 못 드시는 겁니다. 이제 50대 이후 가장 중요한 근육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근육은 30대부터 매년 1, 2%씩 감소합니다. 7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70세 이전엔 10년마다 8%씩 감소하지만 70세 이후엔 15%씩 급격히 줄어듭니다. 근감소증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낙상과 골절 위험이 두세 배 높아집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대사질환 발생률이 급증합니다. 독립적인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고 사망률도 증가합니다. 2013년 서울대 의대 연구에서 근감소증이 심할수록 사망률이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민대 식품영양학과 박희정 교수님 연구에 따르면 50대 이상 남성은 하루 60g, 여성은 50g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체중 1kg당 1.2g 정도입니다. 60kg이면 72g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식단은 밥, 국, 나물 위주라서 단백질이 부족하기 쉽습니다. 저녁에 몰아서 먹는 경우도 많은데요. 단백질은 삼시세끼 균등하게 나눠 먹어야 근육 합성이 잘 됩니다. 아침 5g, 점심 10g, 저녁 30g보다는 각각 15g씩 균등하게 먹으면 신체 기능과 단백질 합성이 개선되고 근육 비율도 높아집니다. 계란 1개의 단백질은 약 7g입니다. 아침에 계란 2개면 14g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는 완전 단백질입니다. 체내 흡수율이 90% 이상입니다. 모유 다음으로 성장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많은 식품입니다.
경희대병원 가정의학과 원장원 교수님이 강조하셨습니다. 유청 단백질의 풍부한 류신은 노인의 근육 단백질 합성을 증가시킵니다. 계란은 류신을 포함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는 최고의 단백질 식품입니다. 그런데 노른자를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흰자에만 단백질이 있는 게 아닙니다. 노른자에도 단백질이 있고 더 중요한 건 비타민 B6와 B12가 노른자에 집중돼 있다는 겁니다. 이 비타민들이 단백질 대사를 촉진해서 먹은 단백질이 실제 근육으로 합성되도록 돕습니다. 일본 도호쿠대학 연구에서 비타민 D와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한 노년층이 1년간 근육량을 3% 이상 더 유지했습니다. 노른자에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흰자만 먹으면 단백질은 먹어도 근육 합성 효율이 떨어지는 겁니다. 계란찜을 만들 때 우유나 두유를 넣으면 단백질과 칼슘이 동시에 보충됩니다. 시금치, 당근, 파프리카를 넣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더해져 완벽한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치아나 잇몸이 약한 어르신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조리법에 따른 영양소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국가표준 식품 성분표를 보면 삶은 계란과 프라이의 영양 성분이 다릅니다. 열량은 삶은 계란 145kcal, 프라이 206kcal로 프라이가 1.4배 높습니다. 지방은 삶은 계란 8.69g, 프라이 13.46g으로 1.5배 차이가 납니다. 탄수화물은 삶은 계란 1.37g, 프라이 3.79g으로 2.7배 차이입니다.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단백질은 프라이가 15.12g으로 삶은 계란 13.49g보다 12% 더 많습니다. 하지만 소화 흡수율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국립축산과학원에 따르면 소화 속도는 반숙이 가장 빠르고 완숙, 날계란 순입니다. 반숙은 흰자는 충분히 익고 노른자는 부드러운 상태라서 체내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완숙은 단단해서 소화에 시간이 걸리지만 소화 속도는 달라도 거의 다 소화 흡수되기 때문에 삶은 정도에 따른 소화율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도 온도에 민감합니다. 센 불로 오래 익히면 70% 이상 파괴됩니다. 반숙이나 완숙으로 삶으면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됩니다. 프라이는 기름을 사용해서 열량과 지방이 높아집니다. 노른자가 공기에 노출돼 산화되기도 쉽습니다.
눌어붙지 않는 프라이팬에 최소한의 기름으로 약한 불에 익히면 괜찮지만 대부분 그렇게 안 하시죠. 가장 좋은 방법은 삶는 겁니다. 물에 소금과 식초를 약간 넣고 끓는 물에 8에서 10분 삶으면 반숙이 됩니다. 12에서 13분이면 완숙입니다. 바로 찬물에 식혀야 껍질이 잘 까지고 과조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찬물에 담가 식히면 조리 과정이 즉시 멈춰서 과조리를 방지하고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 찐 계란도 좋습니다. 기름 없이 수증기로 익혀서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계란찜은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 치아나 잇몸이 약한 어르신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수란도 추천합니다. 끓는 물에 식초를 넣고 계란을 조심스럽게 풀어 넣으면 흰자만 익고 노른자는 반숙 상태가 됩니다. 영양소 손실이 거의 없는 조리법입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첫째, 아침에 드세요. 공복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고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근육 합성도 하루 종일 활성화됩니다. 둘째, 하루 2개가 적당합니다. 일반인은 하루 2개까지 안전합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이 있으시면 주치의와 상담하세요. 건강하신 분은 매일 2개씩 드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셋째, 반숙이나 완숙으로 삶아 드세요. 프라이보다는 삶거나 찌는 게 좋습니다. 노른자가 흘러내리는 반숙이 소화 흡수에 가장 좋지만 임신부나 면역력 약한 분은 완숙이 안전합니다. 넷째, 채소와 함께 드세요. 샐러드에 삶은 계란을 곁들이면 루테인 흡수율이 9배 증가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파프리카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완벽합니다. 케일, 상추, 애호박, 피망, 당근도 좋습니다. 다섯째, 운동 후에도 드세요. 근력 운동 후 30분 이내에 계란 2개를 먹으면 근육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가볍게 삶아서 간식처럼 드시면 됩니다. 계란자조금관리위원회 이상진 회장님 말씀입니다. 삼시세끼 즐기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계란엔 콜린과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콜린은 알츠하이머병 예방 성분으로 간도 보호하고 루테인은 시력을 개선하고 안질환 위험을 낮춥니다. 부산의 한 요양병원에서 근감소증 환자들에게 하루 계란 2개씩 3개월간 제공했습니다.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이 평균 2.3kg 증가했고 악력도 15% 향상됐습니다. 계단 오르기 속도도 빨라져서 낙상 위험이 줄었습니다. 서울의 한 안과에서는 황반변성 초기 환자들에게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권했습니다. 6개월 후 황반 색소 밀도가 평균 5.3% 높아졌습니다.
시력도 개선되고 눈 피로감이 줄었다고 합니다. 대구의 김모 씨는 3개월간 매일 아침 반숙 계란 2개를 먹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혈액 검사를 해보니 LDL 콜레스테롤은 변화 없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중성지방도 20% 감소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노른자 버리셨다면 오늘부터 바꾸세요. 콜레스테롤 걱정은 과학적 근거가 없습니다. 오히려 노른자의 루테인이 눈을 지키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근육을 만들고 콜린이 뇌를 활성화합니다. 50대 이후엔 더욱 중요합니다. 근육 감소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황반변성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하루 계란 2개, 노른자까지 통째로 드시는 것만으로 이 모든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실천하세요. 물 끓여서 계란 2개 넣고 8분 삶으면 반숙 완성입니다. 껍질 까서 소금 살짝 뿌려 드시거나 샐러드에 곁들여 드세요. 단 600원으로 3만원짜리 루테인 영양제보다 효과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계란은 자연이 준 완전 식품입니다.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 있습니다. 특히 노른자에 50대 이후 필수 영양소가 집중돼 있습니다. 더 이상 버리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AGE+ 건강연구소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정보를 공유해 주세요. 지금 당장 노른자 버리는 분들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믿고 먹는 음식이 실제로는 혈관을 막고 혈당을 폭등시키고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계란 2개로 건강한 100세를 준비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모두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